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저희 농장의 별난농사 짓는 이야기와 이렇게 친환경으로 이렇게 몸에 좋은 어, 과일, 야채 이런 거 여러 가지 남들 안 하는 작물 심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농장이 황금향 농장 안에 이렇게 황금향이 황금색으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저희는 요거는 이제 친환경 급식으로 나가면서 이제 조금씩들 이제 팔기도 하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걸 가지고 청도 만들고 이렇게 하고요. 지금 요런 나무는 해거리를 해서 아직 달리지 않는 나무고요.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 나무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텃밭에 어, 좋은 작물 요런 거 심은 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거 포도밭, 포도, 포도는 새 나무 이렇게 있는데
어, 포도가 세 그루 있는데 이게 이제 닭들이 아주 얼마나 포도를 좋아했는지 다 짜먹어서 이렇게 모기장을 치고 어, 이렇게 종이를 씌워놨는데 종이 씌워 걷어주는 게 늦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어, 조금 녹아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쪽에 이렇게 많지?
네.
응?
뭐 딸래?
야, 다현이가 가위 가지고 딸 거예요?
네.
네, 알았어요. 나 여기 거는 닭들이 다 먹어서 한 송이밖에 먼저 못 먹었어. 이거 이거 닭이 먼저 다 짜놔가지고 쟤네들이. 아예 이제 뜯고 뜯어내고서는 합시다. 이제 이거 닭이 못 먹게 이렇게 모기장을 친 거야 이거. 야, 한번 잠깐 잠깐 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잡고 여기를 붙잡고 손 이거 안 했나?
왜요?
어우, 어우,
오, 엄청 무거운데.
엄청 무거운데 진짜. 어자, 됐다. 할머니가 했다. 이야, 엄청 크지?
어?
와, 엄청 큰 거 땄다.
이거도, 이거도.
그래 그래 그래. 그것도 가만 있어봐. 할머니가 해줄게. 거기다가 포도에다 직접 하면 안 되고. 요것도 요렇게 붙잡고 이제 할머니가 밑에 잡아줄게. 요렇게 하고 다현이가
저,
닦아. 야, 이것도 다현이가 두 개째 땄어요. 야, 포도가 아주 되게 달고 맛있지. 뭐 아까 먹어보니까, 응? 맛있어 안 맛있어? 가만히 있어봐. 그거를 아우 그렇게 하는 거야?
나도 따고 같이 해줘.
응, 다현이가 혼자 해봐. 같이 해, 같이.
엄마 같이 해.
알았어. 같이 하자. 그럼 요 밑에 다현이가 포도 잡어. 한 손으로 포도 잡어. 그래. 할머니가 자른, 아이고 같이 자르자. 아이고, 야, 너 튀를 뻔했네. 아유, 포도는 던지면 안 되고 살살 놔야 되는 거지.
아,
응, 그럼 깨져 던지면. 알았지?
오,
어우, 야, 이거 봐라. 야, 같이. 야, 이거 잡아. 포도 잡아. 할머니.
오,
포도를, 야, 할머니. 어우, 야, 이것도 크다. 그지?
우와, 와.
와, <laughs> 신났다.
그래, 이것도.
어, 그것도 해자고. 그래.
요거 사과는 부사 사과인데 올해 올 봄에 제가 거름을 잘못 줘가지고 지금 이 나무에 작년에는 많이 달렸는 게 올해는 세 개밖에 안 달리고, 요거 이제 요것도 봉지 씌워줬다가 이렇게 벗겨준 건데요. 닭이 요것도 째 짜놔서 지금 이렇게 봉지를 오래 씌워놓으니까 이렇게 조금 색이 이렇게 물이 들고 이렇게 그래요. 그래서 요거 종이 벗겨줬답니다.
복숭아, 두메부추, 두메부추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는데 요거 꽃에서 요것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또 아스파라가스, 아스파라가스 요 씨, 씨가 이렇게 생겼어요. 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씨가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씨, 아스파라가스 씨. 요거는 이제 다래 가지가 완전 아주 한 삼 미터 되게 이제 컸습니다. 야, 배추도 이렇게 있고요. 생강도 화분에 심어진 생강, 앵두, 요거 포도, 음, 포도 요건 삼 차 달린 포도입니다. 삼 차로 달린 포도. 호두가 이렇게 해고 있고, 호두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벌어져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네요. 요거 따봤는데, 야, 호두가 이거 삼 년생에 달리고 있습니다. 저런데 군데군데 달려있죠. 호두, 이렇게 호두 나무도 있고요. 무화과도 이제 끝물, 어, 무화과도 끝물입니다. 덴마크 무궁화, 아자리아, 화분에 심어진 여주, 사계 딸기도 꽃이 피고, 요 딸기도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스테비아, 분갈이 못한 스테비아, 요거 잎을 따서 말려야 되는데 요것도 있고요. 요거는 거름으로 써도 됩니다. 우려서 이게 단맛 나게 해주는데 좋은 거고요. 와, 이게 스테비아 일곱치 화분에 있는 거, 작년에 아주 아주 코딱지만한 거, 어, 두 개 모종 얻어다 심은 게 이렇게 됐고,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도 이렇게, 어, 무화과가 이렇게, 무화과 요거 올봄에 삽목한 거 이렇게 있습니다. 어, 천사의 나팔꽃이 있고요. 이거는 그냥, 그냥 딸기, 설향 일반 딸기. 요거 이제 다 잘라서, 요거 메디메디 잘라서 이렇게 심으면 다 이제 모종이 되는 겁니다. 어우, 대추 보세요. 대추. 대추가 익어갑니다. 이제 당근. 이건 화분에 심은 김장무. 이제 솎아 먹어야죠. 이제 이렇게 김장무. 당근이 여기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 김장 배추를 여기 다 심었는데 거름이 부족해서 못 자라네요. 거름 좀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비타 당근, 늦게 심은 비타 당근 이렇게, 이렇게 조금 높은 데서 키우면 되고요. 콘티에 심은 아스파라가스, 화분에 심은 고구마, 요것도 콘티에 심어져 있고, 야, 대추가 이쪽 나무도 이렇게 대추가 많이 달려있는데 하나 따 먹어볼까? 왕대추예요, 이거는. 음, 왕대추 맛있네. 음, 콘티에 심어진 거.
음, 고구마, 음. 왕산 딸기. 여기는 이제 마늘 주화 심으려는 거고, 지금 저쪽이 다 왕산 딸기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애플망고, 올해는 안 달렸어요. 애플망고, 음, 대륜 국화. 올해는 삽목을 안 하고 그냥 이대로 키웠습니다. 옆에 순도 안 집어주고, 어, 그래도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생기네. 이렇게 꽃몽우리가 벌써. 음, 이거 대국, 대국이에요. 음, 그래서 미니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가 아니고 방울양배추예요. 이제 피는 요거 메리골드. 미처 심지 못하고 여기에 심은 삼동 대파. 고구마가 여기도 지금 화분에, 화분이랑 이렇게 스티로폼에 심어지고 콘티에 심어지고 화분에 심어진 고구마. 이거는 조금 늦게 캘 거예요. 늦게 심은 거. 어, 늦게 심어서 늦게 캘 겁니다. 쪽파. 쪽파, 쪽파, 쪽파 이렇게. 고추도 이렇게 아주 싱싱하답니다. 고추를 익으라고 요 끝을 다 따줬더니 여기서 새순이 또 막 나가지고 또 한번 요 고추 순만 계속 요즘은 따서 먹습니다. 그럼 밑에 거 뿔거질래나 어쩔래나는 모르겠어요. 아직도 고추가 이렇게 쌩쌩합니다. 오이 줄기는 다 사망을 했어요. 배추, 배추가 지금 한 이십오 일차 정도 됐네요. 여기 요거는 이십오 일차, 저쪽에 건 이십삼 일차. 그런데 야, 이렇게 지금 뭐 추비 비료 하나도 안 주고 천연 액비로만 키우는 배추. 요거는 김장무입니다. 행자도 이렇게 있고요. 자, 두 개, 한 개 다 섞어줬고요. 오, 요거 김장무 이렇게 김장무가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비료를 안 준다고 안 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제가 만든 천연 비료만 줘도 이렇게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 요게, 요게 이십이 일차. 뒤늦게 심은 항암 배추. 저쪽 건 항암 배추인데 항암 배추가 좀 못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펜스에는 다 작두콩입니다. 미니 방울 양배추. 이거는 심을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한두 개만 이게 심어야지. 이거는 여기다 심어서 지금 이제 막 달리기 시작을 하는데 이건 별거 아니고요. 여기 쪽파. 쪽파도 있고 당근. 당근을 좀 섞어줘야 되는데 바빠서 못 해줬고요. 지금 이게 다 지금 이게 작두콩. 아, 지금 작두콩이 이렇게 크게 지금 익어가고 노랗게 마른 것도 있고 그래요. 쪽파 지금 조금 이렇게 이제 노래질 때 칼슘제를 줘야 되겠네요. 이건 지금 좀 먼저 비료가 조금 세가지고 이렇게 지금 노리끼리해집니다. 어, 방울 양배추 잎은 따서 요거, 어, 쪄서 된장 쌈, 우렁 된장 쌈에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laughs> 와, 이거는 먼저 파 김장 저기 장마 때 다 쓰러진 거 다시 잘라줬더니 요렇게 크고, 지금 요쪽에, 어, 요 안 잘라준 거는 엄청 두꺼워요. 여기 요거 조금 요만치면 어, 요렇고, 지금 이거는 여기 돌산갓, 이거는, 요건 강화 순무, 조금 덜 난 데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부직포를 이렇게 씨를 뿌리고 부직포를 요거 뿌려놨다 삼 일 뒤에 걷어줬더니 이렇게 잘 나고 있고요. 어, 요거는 수박무, 수박무도 심었고요. 막 작두콩들이 막 말라서 난리네. 방울토마토가 지금 엄청이 좋죠. 이야, 요거는 방울토마토를 봄에 세 개만 사가지고 삽목을 해서 여기다가 그냥 꼽는 대로 산 거고, 요거는 강황, 생강밭이 생강이 올해 다 망가져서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강황은 굉장히 잘 됐죠. 아, 요거는 이제 막걸리 트랩 한 거 지금 통이 비어 있어요. 막걸리를 갖다 보줘야 되는데, 예. 요거는 퍼블 보라색이죠. 퍼블 아스파라가스. 저쪽에는 그냥 아스파라가스 이렇게 여기 쭉 심어져 있어요. 양배추도 사이사이에 이렇게 있고, 예, 퍼블 요거, 요거 아스파라가스 사이에 이렇게 실파를 심어봤답니다. 이렇게 실파도 심어봤어요. 어, 여기는 이제 이거는 작년 아스파라가스 늦게 심은 거, 저 앞에 거는 빨리 심은 거엔 씨가 생겼는데 이렇게, 야, 약을 하나도 안 줘도 이렇게 양배추가 조금 군역 먹은 거는 있지만 이렇게 잘 자라고요. 야, 이렇게 아스파라가스 이쪽은 아스파라가스를 밭을 만들 겁니다. 이제 아스파라가스는 씨 발아도 잘 되고, 어, 요거 포기 나누기를 해도 되고 촉을 쪼개서 심어도 되고 그래요. 이렇게 이게 다 지금 저까지 쭉 다래나무랍니다. 근데 다래 요거, 요거 먼저 한 대박은 따고, 요거 며칠 전에 한 삼 일 전에 우리 애기 아빠가 또 다시 다니면서 싹 땄는데 한 이십 개 정도 다시 땄어요. 이렇게 약이 되고 별난 농사, 이렇게 별난 농사만 짓는 별난 농사 이야기. 여기 머위대랑 돌나물이 아주 완전 완전 요 요즘 먹는 요, 어, 요, 요 머위대가 또 아주 맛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펜스에다가 이렇게 해서 심어서 요거, 어, 다래는, 어, 다래 수액을, 어, 해물 목적으로 해야지 이쪽에 중부지방에선 이 다래가 요 산속이래야지 되지 이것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여주 어저께 싹 따서, 어, 얻고 이렇게 이거, 이거 다래는 순놈이에요. 다래에는 암놈 순놈이 있어서 이, 이거, 이거 순놈은 꽃만 피고, 어, 없어진답니다. 야, 노란 장미. 와, 돌나물, 요거 돌나물 좀 한번 지금 먹어보려고 하는데, 돌나물, 요거 손바닥 선인장 뭐 없는 게 없죠. 요거, 이거 지금 이게 뭐냐고요? 요게 왕고들빼기, 왕고들빼기 요거 튀겨서 먹고, 요거 이제 꽃 다 생겼는데 먼저 요거 김치 담그고 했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요거는 여주, 이렇게 여주가 달려있고, 여기도 막걸리 트랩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 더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 바빠서 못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근데 막걸리 트랩 설치해서 벌레도 좀 막아주고요. 이렇게 생겼다. 이거.
돌나물 좀 보세요. 이거 밖에서 보는 온실안 풍경, 황금향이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고 있답니다. 온실 골짜기에서 보는 펜스 안에 지금 이 다래나무 이렇게 우거져 있어요. 풀나지 말라고 심어놓은 돌나물이 여기까지 점령을 이렇게 했네. 이거를 여기 하우스 여기 문 이쪽에 하우스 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게 될까봐 여기 있는 건 계속 보는 대로 잘라줘서 요 닿지 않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다래나무입니다. 손바닥 선인장. 이게, 이게 돌나물이 좋다. 팥씨가 떨어져서 나는 팥, 어머, 팥도 지펄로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거는 팥, 빨간 팥. 이 앞에 이거는 삼립국화 밭이고, 요건 꽃, 삼립국화 꽃차를 해도 되는데 시기가 늦췄고, 저쪽은 작두콩에 이쪽에도 이렇게, 와, 이거는 봄에는 나물 해먹고, 요거 한번 싹 잘라주면 새순이 날 건데 아이, 시간이 없네. 겹꽃 삼립국화 이렇게 씨가 다 생기고, 여기도 이렇게 다래나무가 있어서 요것도 여기서도 몇 개를 따먹었답니다. 다래 순도 따고 다래 남, 다래도 다 따고. 근데 다래는 다래 순이나 다래 수액을 먹는 목적이 더 난 것 같아요. Oh my God. 어머, 여기 애플, 애플 참외가 여기에. 어머, 이거 애플 참외인데, 어우, 이뻐라. 애플 참외가, 어머나, 이건 갈라 먹었고, 어머, 애플 참외가 여기서 한 개가 났네. 이쪽 순이 좋구나, 여기. 어우, 이야, 애플 참외. 엄나무, 요 올 봄에 심은 엄나무고요. 어, 슈퍼 복분자 블랙베리인데 이거 다 따고 남은 거, 다 따고 남은 요 열매 요건 잘라버리고 지금 요 새순 가지고 할 거고요. 아이고, 참외 따야 되겠다. 참외 따야지. 요거 애플 참외. 이야, 요것도 따고. 아, 이거는 골랐네. 이건 다, 이건 다 갖다 주고, 요거는, 야, 요거 맛봐야 되겠다. 맛있게 생겼네. 어? 야, 이거 여기 달린 여주를 이걸 어제 못 땄네. 어머나, 이거 여주가 이렇게 달려있고, 지금 이거 왕산 딸기 이렇게. 왕산 딸기 아니라 슈퍼 복분자. 어, 이거 따야 되겠네, 이거. 여주. 여주 다섯 개 땄어요. 음, 여기도 여주가 있는데 요거 하나도 안 했고 못 땄네. 요것도 하나 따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왕산 딸기가 이렇게 그냥 쭉 이렇게 이어졌어요. 왕산 딸기가. 왕산 딸기라는 자꾸 블랙번, 블랙베리 슈퍼 복분자입니다. 어휴, 이렇게 복분자가 엄청나죠, 이거. 이게 이제 다 나와서 여긴 틀밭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요거는 팔월 십 며칠 날 심은 거 무. 근데 지금 요게 비료, 요건 여기는 한번 이게 코코넛 피트이기 때문에 비료가 없어서 요거 엔케이 비료를 주고 모르고 제가 바로 줬더니 요런 건 약해를 입은 겁니다. 그래서 미량요소제를 줘서 지금 회복이 되고 있는 단계고요. 이렇게 무가 이렇게 큰 것도 있습니다. 요거는 작년에 뽑지 않은 쪽파, 그냥 그냥 둔 쪽파 이렇게 쭉 있고, 야, 요건 시금치를 미리 심은 게 제대로 안 나더니 이제 조금 크고 있고, 야, 여기 그냥 요거, 아, 요게 지금 양상추, 양상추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서, 양상추 샐러드인데 이렇게 부추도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는 이렇게 요거는 곰보배추, 어, 요거는 이거는 이제 다 사그러졌네. 저기 더덕, 더덕 씨도 먼저 땄고요. 아, 요건 더 일찍 심은 무 추석 때 뽑고 몇 개 둔 건데 이러고, 여기는 슈퍼 백도라지 밭입니다. 어우, 이런 무는 크다. 이제 슈퍼 백도라지 밭이에요. 여기는. 요거는 삼채 이제 분갈이 해놓은 거. 이게 달래랍니다. 달래, 달래. 이야, 요것도 달래. 그리고 요거는 파를 먼저 늦게 뽑아놨다가 비틀거리고 말리는 거를 미처 밭 준비가 안 돼서 요렇게 심었더니 이제 살아나고 있어요. 야, 미나리, 파. 요거는 여기서부터는 삼동대파. 삼동대파를 여름에 미처 따서 심지를 못하고 요렇게 화분에다가 가식을 해놓고 이내 못하고 그냥 두고 있는데, 이 달래가 그때 나기 전이라요. 달래밭에도 심어놨는데 이렇게 달래랑 뭐랑 막 섞여지고, 와, 달래 보세요. 이야, 좋죠. 이야, 삼동대파 이렇게 지금 여기는 다 화분에 심어진 작두콩, 작두콩이 지금도 꽃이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이거는 부추밭, 부추밭. 어제 따온 달래, 요 지금 따온 이거, 요거 호박은 이거 어제 따놓은 거. 올해 농사진 호박 두, 두 폭에서 요만큼 했답니다.
아, 이제 이제 가을 거지가 한참 시작되고 이제 이 홍산마늘 주와 이제 심기 시작합니다. 농사는 계속 이어지고 요 옆에 이제 들깨가 있어서 이제 들깨도 또 해야 되고 지금 가을 수확거지가 굉장히 바쁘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